제가 올해 오십오입니다. 저랑 좀 비슷하신지요?
아니요, 저는 마흔둘입니다.
죄송한데 결혼을 하셨습니까?
아니요, 아예 안 했습니다.
음.
아, 아예 아직 한 번도 못 갔습니다.
어, 대표님이세요?
네.
그 대표가 형이에요?
네.
누가 믿어 이걸? 말도 안 돼.
처음에 무명일 때 현장에 가면 이제 대표 형을 분장버스로 안내를 하고 저는 이제 연기를 하러 가야 되는데 스텝이 못 가게 막는 거예요.
예. 왜, 왜, 왜?
그 동네 사람인 줄 알고.
아, 들어오시면 안 된다니까요. 아, 아우, 더워, 아우, 더워, 아이, 더워가지고 화장 다 젖었네, 진짜. 아이, 뭐야, 이건? 아, 잠깐만. 이건 피지부터 모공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준다는 클린잇제로 클렌징밤 아니야. 이야, 이거 하나면은 올여름 내 블랙헤드까지 싹 다 잡아주겠네. 아, 그나저나 우리 프로님이 오실 때가 됐는데. 아, 아, 오셨습니까?
야, 야, 야.
예, 예.
너 저, 저, 본지 며칠 때도 그렇게 살이 쪘어. 너 저 하루하루 저 한 시간 한 시간이 얼마나 인생에 소중한 건데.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보람된 하루를 보내란 말이야, 보람된 하루를.
뭐라고요?
보람찬 하루.
야, 바로 바로 우리 또 박호신이 바로 왔습니다.
아이고. 뭐가 또 온 거야?
우리 프로님한테 박호신이 바로 왔어요.
오늘 뭐 함께하는 분이 누군데?
아니, 딱 보면 아십니다, 진짜로.
그래?
예.
어디 계셔?
아니, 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와주세요.
어, 어, 안녕하십니까.
아유.
어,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예.
야, 그래도 저, 일로 와봐. 야, 나보다 나이 많은 사람 부르면 어떡해. 야, 여기 화장품 회사 아니야.
어, 아니, 박호신이 오다 말았나 봅니다.
헤헤, 참나. 아, 아이고, 이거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유, 예, 아, 앉으시죠. 예, 예. 아하. 이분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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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마사지 받는 분이네. 어?
음.
어, 요즘 진짜 뭐, 뭐, 어디 돈 막을 일 있어요? 여, 여기저기 한, 한, 한 삼십 군데 나오던데.
아, 진짜 안 나온 데가 없습니다.
틀면, 틀면 나오니까 안 나오면 서운해.
안 나온 데가.
안 나오면.
예.
예, 예, 예. 근데 얼마 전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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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비행기 타고 저 제주도 갔다 오는데 비행기 안에서 이분 나오는 걸 봤어요.
어, 아니, 진짜로.
범죄도시, 범죄도시.
어, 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어.
어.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아, 배우 현봉식이라고 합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어떻게 연기를 잘해요? 공부는 원래 연극을 공부, 연극이나 영화 이쪽, 어느 쪽이었어요?
아니요, 아니요. 전혀 이쪽이랑 관련, 그 호텔 컨벤션 학과를 갔다가 그 친구 따라가가지고 웃는 것만 배우고 나왔습니다.
웃는 것만.
아, 운, 아, 그, 아, 웃는 방법이 또 있는 거예요, 거기서
어, 야, 대단하다.
예, 예, 예.
호텔에서?
예.
네.
보통 김치 뭐 이렇게 하잖아요.
어, 어, 어.
그게 아니라 입술을 모았다가 웃어야 자연스럽다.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위스키.
그걸, 그걸 배우신 거예요?
아, 그럼요.
어, 어지러워.
그럼 등록금 내고 그거 하나 배운 거예요?
예, 예.
등록금 내고? 나는 무슨 저기 어디 연극영과 나온 줄 알았어요, 진짜. 연기를 너무 잘해가지고.
오.
저희 대표 형이 처음에 그렇게 오해를 하셨더라고요.
누가요?
저희 대표 형이, 예,
아, 회사, 회사
뭐, 뭐,
저희 회사.
대표.
예, 예.
예, 제 연기를 그 극비수사에서 시사회 때 처음 보고 은둔 고수가 드디어 수면 위로 올라왔구나 생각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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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 대학로에서 한 삼십 년 있었다. 대학로에서 뭐, 어, 진짜로.
아.
아, 그래서 이거, 이게 참, 좀 희한한, 어, 대표님이세요? 어디, 어, 대표님이세요?
네.
어, 대표가 날라리인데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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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가, 뭐가 웃겨, 그게? 뭐가 웃겨, 그게? 이분이 대표 아니에요, 이분이? 저 대표님은 완전히 나 정말, 정말 젊잖아.
<laughs>
왜 이렇게 웃어요? 근데 대표 약 올리니까 그렇게 웃어요?
네, 좋아요.
그 대표가 형이에요?
네.
이 누가 믿어, 저거? 누가 믿어, 이걸? 말도 안 돼.
아, 그러니까 처음에 무명일 때 현장에 가면 이제 대표 형을 분장버스로 안내를 하고,
예. 그러면 말 나온 김에 그런 것 때문에 서러웠던 적 있어요?
네. 그 희생부활자 찍을 때 저는 이제 연기를 하러 가야 되는데 스텝이 못 가게 막는 거예요.
왜, 왜, 왜?
그 동네 사람인 줄 알고.
아, 들어오시면 안 된다니까요.
예.
<laughs> 이런 거잖아요.
예.
아, 배우.
아니, 근데, 근데 그럴, 그럴만해.
아, 배우.
그럴만해, 진짜. 좀 남루하게 입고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은 아시해. 이거 보시면 안 돼요. 그럴 것 같아. 그래서 뭐라고 그랬어요? 나 배우라고 그랬어요?
저 대사 한 번만 하고 오겠다고.
아.
대사 한 번만 하고 올게요.
그러니까 제대로 만난 거야. 제대로. 제대로 걸린 거야.
아.
예, 근데 내가 저 잘 몰라가지고 뭐 실제로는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다면서요.
네.
제가 올해 오십오입니다. 저랑 좀 비슷하신지요?
아유, 저는 마흔둘입니다.
어, 어, 그, 띠, 띠, 띠동갑인가요?
너, 네가 몇, 네가 몇 살이지?
저는 서른다섯입니다.
그러면은 가수봐. 그럼, 그럼 몇, 마흔두 살이라고요?
네, 일곱 살 차이.
아, 그러네.
제일 기억에 남는 건 설경구 선배님이에요.
어, 예, 경주, 예, 예, 예.
일구팔칠 찍을 때 그때 한참 더울 때 삼십팔 도인가 대구에서 찍는데, 근데 의상이 또 겨울 의상이에요.
예. 대구 덥지 또. 아이고.
그래가지고 막 계단 막 타고 올라오고 막 이런 걸 찍는데 이제 제 거 이제 오케이가 나와서 모니터를 하고 있는데 선배님도 같이 뛰니까 되게 힘들어 하셨어요.
엄청 더워. 어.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보통 그렇게 더우니까 끝나고 나면 에어컨에 가가지고 좀 쉬어야 되는데 가서 안 쉬고 같이 모니터를 하면서 저를 되게 언짢게 보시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응. 왜, 왜?
그러니까 저도 모르죠. 그냥 어, 왜 나는 인사도 똑바로 했다고 생각하는데 왜
어.
음.
저렇게 나를 이래 좀 불편하게 보시지 하고 긴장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옆에 서 오셔가지고 연배가
어, 어, 어.
<laughs> 연, 연배.
설, 설경구 형이, 경구 형이 저보다 한 세 살 많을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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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때가 오십오 세 역할을 할 때니까
음.
아.
선배님이 그렇게 묻는 이유가 본인도 몸 관리를 정말 철저하게 하시는 분인데
예.
네. 아.
아무래도 동년배인데 내보다 몸 관리를 잘하는 내 나이 또래가 있다고 싶은 생각에 이렇게
예.
음, 음, 같이 뛰고
아.
물어보신 거예요.
막 이런 걸 하는데 더 잘하니까.
어, 오, 오, 오.
오.
팔십사 년생입니다 했더니 어이 내가 팔십육 학번인데.
뭐래요?
<laughs> 진짜로요?
와, 진짜 깜짝 놀랐겠네. 아, 참.
그렇게 인연이 돼가지고 그 다음 영화 우상에서 또 뵀었거든요.
어.
그러면 하루에 많이 할 때 몇 개 정도까지?
하루에 많게는 세 개의 작품을.
와, 그러니까 대표가 따라, 따라다닐만 하네.
어, 그러니까 아니 어떻게 하루에 세 개를 해요?
하루에 어떻게 세 개를 해? 나 두 개 하면 쓰러지는데 힘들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젊구나. 세 개 해도 끄떡없구나.
아, 끄떡없진 않고요.
하루에 세 개를 한단 말이에요.
네네.
와.
밤새고 오전 촬영 하나 하고 오후에 또 딴 거 촬영하고.
요, 요즘 그렇죠, 요즘.
아니, 요즘은 진짜 죽을 것 같아가지고 최대한 그냥 그렇게 해보니까 너무
왜, 왜, 왜? 아,
아.
힘들어가지고 최대한 조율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음.
그, 뭐, 좀 실례되는 질문이지만, 뭐, 그렇게 또 하루에 세 개씩 하고 작품을 다작을 좀 하시잖아요?
네.
물론 비중 있는 역할을 하시는 게 한데, 좀 수입은 괜찮은지 궁금합니다. 뭐, 얼마나 버는지 이런 거 물어보는 건 아니고.
항상 제작비가 모자란 게 이 바닥 실정이라서 주는 대로 받고 있습니다.
어, 저희도 주는, 좀 적게 드려도 괜찮겠습니까?
어, 너무 멋있다.
그거는 대표 형이 알아서 하, 하,
아, 어, 어, 예.
요거 챙겨가면 되나요?
막상 또 이렇게. 아, 귀엽다, 귀여워.
어.
귀여워. 그거 하나 드릴게요.
네.
왜냐면 배우는 세안이 중요해요.
그렇죠.
배우는 이게 있잖아요. 화장품 저희가 바닐라 코지만 이게 바르는 것도 중요한데 세안이 제일 중요해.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요즘은 이렇게 얼굴에 뭐 털도 많이 붙이고 해가지고.
예, 이거 두 개, 두 개 드릴게요.
아.
가져가세요.
그러면 예, 두 개로 이렇게.
예, 예. 예, 아, 야, 야, 이거 광고 노리는 거 아니야, 지금.
오.
어? 광고 노리는 거 아니야, 지금.
광고도 불러주면 가겠습니다.
어. 아, 아. 아니, 그, 그, 에스엔엘 거기 나가시고, 갑자기
네.
네.
이렇게 예능을 또 이렇게 하신 이유가 뭐예요? 뭐,
어, 원래는 예능 생각이 없, 없는데 좀 불편하기도 해가지고.
그리고 좀 굉장히 기, 기운이 빠져 계셔요.
네.
예능에서는 좀 이렇게 좀 활기가 차야 되거든.
그러니까요.
근데 여기 기, 기력이 빠져 있고.
제가 그, 그 텐션에 안 맞아가지고 예능 네. 들어오는 게 되게 부담스러운데.
아. 그 오늘 이 자리는 어떻게 또 함께 하게 되셨어요, 그러면? 여기 이것도 예능인데.
아, 아니, 저 원래 제가 박수무당님 팬이기도 하고.
아이고, 그, 고맙습니다. 예. 그, 죄송한데 결혼을 하셨습니까?
아니요, 아니, 안 했, 아, 아예 아직 한 번도 못 갔습니다.
저,
아, 많이 오해를 받으셨나 봐요.
아이고, 그 애가 있는 줄 알더라고요.
저 한번 갔다 오신 줄 알았어요.
아.
아, 아버지로 상도 받고 하니까.
그런 걸 받으니까 좋긴 하지만 한편으로는 아, 이거 큰일 났네라는 생각도 들 텐데 배우한테 이런 얘기 물어보면 신뢰가 될지 모르지만 어떻게 만나는 분은 계시고요.
아니, 없어요.
그래도 이, 요새 좀 많이 좀 좋아하실 텐데.
그 소개해 주신다는 분들은 많은데
예.
음.
거의 뭐 애프터가 보름 한 달씩 걸리니까.
아이고.
오.
그래도 나는 지금 딱 좋은데 지금 가야 돼요. 아, 아, 지금 안 가면 김광규 돼요. 예?
아,
지금, 지금 가셔야 돼요. 진짜, 진짜 광규 형 내가 좋아하거든요.
어, 웃으시면 안 되는데. 굉장히 슬픈 얘기예요.
아유.
아니, 왜냐면 지금
지금 결혼할 거라고 지금.
어, 맞아. 저는 이제 결혼해가지고.
야, 이- 결혼 이제 얼마 있으면 이제 할 건데.
어, 나는 됐다 이거죠?
오늘 저 봉식 씨 만나서 예, 너무너무 반갑고.
네.
근데 아까 내 보람이라고 왜 한 거야?
원래 본명이 또 보람으로 알고 있습니다.
응, 응. 현보람?
네.
귀여운데? 어렸을 때 되게 귀여웠을 것 같은데? 그럼 현봉식은 어떤 이름 의미예요?
개명을 한 이름은 재영이라는 이름이고요. 그 이름으로 스물아홉까지 살다가 이제 배우를 시작해야 되겠다 하고 했는데 한번 들으면 잘 기억 못하는 이름을 좀 바꾸고 싶었어요.
음.
아,
제가 제일 사랑하는, 사랑했었던, 사랑 많이 주셨던 분들이 돌아가신 아버지랑 삼촌 두 분 함자를 섞어서 만든 게 봉식이에요.
응.
와, 되게 의미 있는 이름이네요.
아, 그랬구나. 아, 의미 있는 이름이네.
제 나름의 의미를 부여한 게 그냥 이 바닥에서 남들한테 욕먹지 않겠다라는 의미가 있고, 있기도 하고요.
우와.
네.
음. 그러면 그 현봉식으로 말씀하시는 의미를 가지고 이름을 만들고 나서 어떻게 보면 더 잘 된 거예요, 그죠?
그쵸.
야, 네네.
아니요, 딱 그건 이름이 지금 매칭이 너무 잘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매칭이 너무 잘 되니까 본명 들으면 약간 배신감 느끼더라고요.
어. 그러면 댁, 댁에서는 어떻게 이름 뭐라고 불러요? 봉식이라고 불러요? 재영이라고, 재영이라고 불러요?
다, 다 부르지도 않고 그냥 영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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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영아, 아, 어, 어머님 신세대시네, 그죠? 예, 이렇게 짧게 부르시고. 영아.
네.
예, 지금 좋아하시죠?
금융치료가 짱이다.
얼마 전에 어버이날 어떻게 하셨어요?
아, 그때 제가 깜빡하고 넘기는 바람에 그때 밤샘 하고 막 예, 이틀 뒤에 연락 오셔가지고 그날은 너무 화가 나서 전화를 하면 욕할 것 같아서
예. 예. 아, 녹화하느라고? 어, 어. 예. 어. 어.
어.
화를 삭히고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와, 어머님이 좀 누, 누르셨네. 그 이틀 후에 뭐라고 전화 오셨어요?
네.
궁금해서.
그 이제 바쁜 걸 아시니까 이해는 한다만 그날 뭐, 뭐 택배라도 올 줄 알고 다섯 시까지 기다리고 있었다.
만.
아.
집에서 항상 보내던 게 왜 안 보내, 안 보냈나 궁금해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부모님들 다 똑같나 봐.
네. 그래서 막 카드로 맛있는 거 사 드시라고, 기분 풀릴 때까지 다 사 드시라고 했어요.
예. 음. 효자네, 효자야. 예, 참 효자시네요. 예. 이제 봉식 씨의 미, 앞으로의 그 어떤 미래 이런 걸 좀 제가 볼 텐데, 앞으로의 그 본인이 좀 꿈이 있다면 뭐가 있어요?
네.
왜냐면 지금 가장 핫하신 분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그 봉식 씨가 꿈꾸는 미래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이사를 해야 되긴 한데 빚을 내서 집을 사야 할지,
예. 아하.
음.
뭐 지금처럼 그냥 월세로 지내야 할지.
현봉식이?
네.
생월세?
네.
아, 이거 참 기대 바뀌네. 아니요, 계약금도 안 줬어? 계약금도? 자, 좋습니다. 자, 이 제가 주사위 점을 봐드릴 건데 이걸 보면은 이사를 가야 되냐, 집을 사야 되냐 이런 게 좀 나와요.
네. 네.
혹시 이사가 나올 수 있어요. 이사라 나오면 그거는 무조건 가야 되는 거고 한번 봐드릴게요. 한번 던져보세요. 예. 자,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이거 딱 놓으시면 돼요.
과연?
아, 에이, 다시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좀 뭐, 뭔가 좀 바래야지.
아, 아.
어, 이렇게 시, 시, 주사위 신게 잘 좀 부탁드리면 이런, 이런 거죠.
네.
갑자기 집어던지면 이게 카지노야? 이게 카지노야? 예, 한번 좀, 예, 본인의 그걸 마음을 다해서, 예, 그렇죠.
아이, 죄송합니다. 예.
어.
봉식이 좋아요. 제발.
과연, 과연, 과연.
너, 나온나, 나온나, 나온나. 이사 나왔네.
우와. 이야.
이사가 나왔어요. 여러분,
이야.
그러면, 그러면 이십오 평인가요?
이, 이게 말이 됩니까?
오십이 평인가요?
오십이 평 사야죠.
와.
아.
이사를 가시, 이사를 가시되 오십이 평으로 가라.
네.
예?
음.
맞죠? 이사가 나오기 쉬워요?
아. 아니요.
쉬워요? 상식적으로 쉬워?
아니요.
나오죠?
네네.
원하고 원하면 나오는 거예요. 이사 가라잖아요.
예.
오십이 평으로.
아.
아, 아시겠죠?
아, 부적 써달라고 하시는 거죠? 오, 오. 공식.
이제는
네.
범죄 도시가 아니라 범식 도시를 만들어라. 어, 아이고!
아.
어이! 어, 이거 어떡하지? 다시 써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제가 붙일게요.
아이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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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시, 다시 써드릴게요. 예, 이제, 어, 이게 뭐 좀, 여기 지금 예능신이 붙었어요, 지금.
오.
이제는 범죄 도시가 아니라 공식 도시를 만들어라.
아, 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거를 다시 써드릴게요.
네.
예, 이. 자, 봉식 도시. 이거 버리더라도 멀리 가서 버리세요. 예, 운, 운, 운빨이니까. 예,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봉식 도시!
박수 박수 박수무당 미래를 알려드려요. 박수 박수 박수무당 미래를 알려드리죠. 사주팔자 타로 카드 no. 내 방식은 비트 위 부두.